결국 이번에 시바이누 코인이 결론적으로 육십에서 많게는 이백 퍼센트가량 폭등을 할 수밖에 없다는 소식입니다. 자, 이번에 밈코인 종류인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지금 이 이유 때문에 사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백이십 퍼센트가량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코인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현재 전쟁으로 인해서 뭐 악재들이 많은데요. 지금 업비트에 존재하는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이 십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십오 퍼센트 폭락하고 있죠. 어, 결국 이 시바이누 코인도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 폭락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까지 하락 랠리를 이어가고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시바이누 코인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호재가 지금 준비되어 있다는 소식입니다. 자, 아시겠죠? 지금 이 시바이누 코인이 밈코인 붐이 일어났다가 지금 밈코인에서 rwa 섹터로 넘어가면서 폴리메시라는 코인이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기염을 토해냈죠. 이 밈코인이 붐일 때도 똑같이 도지코인하고 시바이누 코인이 약 삼백 퍼센트가량 폭등을 보여줬. 그리고 이 에이아이 섹터로 넘어가면서 이제 에이아이 관련된 여러가지 코인들이 약 백이십 퍼센트 가까운 그런 상승을 이어나갔어요. 결국 이 섹터들이 돌아가면서 순환 펌핑을 해준다는 겁니다. 결국에 이제 에이아이 코인 시대가 넘어왔기 때문에, 이번 전쟁 사건 이후로 넘어왔기 때문에 이제 밈코인이 다시 이렇게 폭등할 수밖에 없고, 이번에 중국발 이티에프 관련해가지고 밈코인들이 대거 승인이 되면서 추가적으로 세력들이 이렇게 몰려오고 있다, 뭐 그런 상황입니다. 결국 여기서 한번 살짝 조금 더 조정을 줬다가 이렇게 세력들이 개입을 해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고, 결국 이번에 시바이누 코인이 결론적으로 육십에서 많게는 이백 퍼센트가량 폭등을 할 수밖에 없다는 소식입니다. 자, 아시겠죠? 자, 결국 이 시바이누 밈코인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순환 펌핑이 이루어져 가지고 이번에 밈코인 섹터가 지금 관련적으로 많은 주목도 받고 있고 결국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단계를 거쳐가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결국 지금 시바이누에 개입하려는 직접적인 세력들이 이번 시바이누 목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번 세력들 도대체 언제 개입을 해서 급등이 한번 나오면서 언제 끌어올려줄지 시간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시바이누 코인 목표가 급등 시간 딱 궁금하신 분들, 구독자분들에게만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지금 요거 구독 한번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육공삼 칠일사구 번, 공일공 이육공삼 칠일사구 번을 통해서 급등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아시겠죠? 그럼 이번에 이 시바이누 코인의 실질적인 세력들이 목표가 어디까지 끌어올려 줄지, 뭐 언제 끌어올려 줄지 요거 투명하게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구독자분 딱 열 분 한해서 제가 공개해드리겠습니다.